옆에 있는 자료가 뭡니까?
이 자료는 굉장히 저한테 굉장히 중요한 자료고 제가 한 19년 동안 이제 그 활동하면서 이제 알게 된. 그러니까 왜냐하면은 그 납치 사건을 갖고 이야기를 하다 보면 자꾸 월북이라는 단어를 쓰는 거예요.
맞아요. 어선, 어부, 뭐 여러 가지
예. 그러니까 사건 자체의 모든 것들은 정황은 납북인데 받아들이는데 월북이라고 하는 것을 갖고 이야기를 하다 보니 내게 거기에 대해서 반박을 하기 위해서는 자료가 굉장히 중요하더라고요.
단어가 달라요.
당시 저희 아버지가 출장을 가기 위해서 비행기를 탑승하셨고 그것도 이제 상사를 대신해서 이제 출장하시게 됐고 그래서 이제 한 가지 한 가지씩 이제 찾다 보니까 그 강릉 MBC 30년 사이인데 이 안에 보면은 그 이라고 하시는 분이 당시 보도부장을 이제 겸하고 있었는데 이 회고록에 보게 되면은 이분을 대신해 가지고 저희 아버지가 비행기를 타시게 됐다는 거였습니다.
네.
진짜 미안하겠다.
이게
운명이 바뀌었네요.
그러니까 저한테 굉장히 중요한 자료죠. 왜냐하면 저희 아버지가 납북을 당한 거였지 아버지가 북이 좋아서 북에 머무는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사실 증거 자료가 되는 겁니다.
월북 그렇네. 예.
이 자료는 당시 비행기가 납치가 된 후 그 대한적십자사가 그 국제사회를 통해 가지고 구명 활동을 할 때 있었던 그 자료가 되고요. 이 자료는 당시 그 저희 아버지가 사원증으로 대전 MBC에 계시다가 이제 그 영동 MBC에서 근무하시고 요 안에 보시게 되면은 아직도 저희 아버지는 휴직 상태로 지금
어머머.
그러니까 이렇게 전출 갔던 그 기록들이 남아 있는 거네요.
이런 상태가 되죠. 예.
근데 진짜 이 사건 같은 경우는 더더욱 50명이 납치를 당했는데 일부만 돌아왔으니 남아있는 사람은 본인 의지가 아니냐는 오해도 받을 수 있고 정말로 월북 얘기를 들을 수도 있는 억울한 진짜 상황이 될 수도 있으셨겠어요.
이게 참
그래서 이렇게 모으신 것 같아요, 저 자료들을.
너무 달라요.
예, 그러니까 제가 접근할 수 있는 거는 그 누구도 의혹을 가질 수 없는 자료를 통해 가지고 당시 사건으로 그 진입을 하게 됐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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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러니까 저의 생활은 69년도, 70년도 당시 39명이 돌아오고 11명이 못 돌아왔던
억울하. 네.
네네네.
그 시기에 거의 한 50년 동안 멈춰 있다고 보면 되는 거예요.
아, 너무 힘드셨겠어요.
이거
근데 좀 전에 옆에 놓여 있는 정말 19년간 모았다는 저 아버님을 향한 자료를 보면서 얼마나 또 간절한 마음이 있으신지도 느껴지고요. 아까 저는 제일 좀 인상 깊었던 게 여전히 휴직 상태라는 게 저는 어떻게 보면 그게 희망의 끈이라고도 생각을 합니다. 빨리 복직을 하셔야 될 텐데.
예.
그런데 저 황희철 씨가 어쨌든 정말 어린 나이에 이렇게 아버님과 생이별을 하게 되셨는데 언제 납치됐다는 사건을 알게 되셨어요?
제가 저희 아버지를 기억을 못 하잖아요.
예.
그러니까 저는 이제 들은 이야기를 통해 가지고 저희 아버지를 상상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제가 이야기를 들었을 때 저희가 그 아버지가 저를 얼마나 사랑해 주셨냐라고 하는 이야기는 아버지가 딱 출근을 하려고 들잖아요. 그러면 어린 제가 딱 앞에 갔대요. 그 다리를 딱 맞고 손을 딱 내리면서 <laughs> 내놓으라고. <laughs> 그러면 이제 아버지가 이렇게 딱, 아, 이 자식 하면서 이렇게 동전 주면서 머리 이렇게 하고 아빠 갔다 올게. 이제 그 이야기를 이제 다 듣게 된 거였죠.
10원짜리 하나 탁.
예.
<laughs> 어릴 때.
아주 당당하게 그것도. <laughs> 근데 이제 저는 아버지가 없는 거예요. 커서 보니까. 옆집에는 아버지가 있고 막 쪼르륵 달려가서 아빠 뭐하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막 엉키고 나는 그렇게 할 수 있는 뭐 아버지가 안 계시고. 그러니까 어머니한테 물어봤어. 엄마, 아빠 어디 계세요? 그러면 이제 어린 저한테 엄마가 납북됐어 이렇게 얘기를 못 하시는 거예요.
그럼
그러니까 저뿐만 아니라 모든 가족들이 다 그랬어요.
옛날에 그런.
예, 예. 너희 아버지는 MBC PD고 지금 현재 미국 출장 중이고 크리스마스면 돌아오실 거야. 크리스마스면 돌아오셔. 그럼 이제 손가락 세면서 이제 기다리는 거죠. 그런데 1년 돼도 뭐 안 오셔. 그 다음 해가 돼도 안 오셔. 그 다음에도 안 오셔. 그러니까 이제 뭐 어떻게 되는 건지 그러니까 더 상실감이 생기게 되고 박탈감이 느껴지게 되고 소외감까지 느껴지는 거예요. 아, 아버지가 날 싫어하시는가 보다. 그래서 피하는가 보다. 자꾸 이제 오해하게 되니까.